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 분 경제 시간입니다. 오래간만에 뵙습니다. 오 분 경제. 자, 오늘은 이런 얘기를 좀 해볼까요? 자, 오바마 대통령이 최저임금을 인상했다. 오바마 대통령이 최저임금을 인상했다. 이 최저임금, 오늘 최저임금에 대해서 얘기해 볼 텐데요. 이제 미국 오바마 대통령이 지금 한 시간당 칠 점 이오 달러인 최저임금을 십 달러 십 센트로 최근에 올렸습니다. 최저임금을. 공화당은 여기서 반대를 하고 있고, 최저임금을 반대를 했었고, 오바마 대통령과 민주당은 뭐 십 점 십 달러 올리라. 합의가 안 되니까 대통령이 이제 행정명령권을 이용해서 이제 십 점 십 달러를 올렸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뭐 미국의 뭐 시간당 몇 달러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닌 것 같고요. 저희들이 알아, 알고 싶은 거는 최저임금에 대한 얘기입니다. 최저임금. 여러분 최저임금 아시죠? 미니멈 웨이지라고 그러는데, 어, 법률적으로 임금의 최하한선, 시간당 최하한선을 정하는 겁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한 오천이백, 오천이백팔십 원 정도. 네, 오십 원, 오천이백팔십 원 정도입니다. 오천이백팔십 원 정도인데, 어, 오천이백십 원, 자, 오천이백십 원으로 돼 있군요. 작년보다는 이제 많이 올라온 거죠. 오른 건데, 최저임금이 이제, 어, 시장, 시장임금은 아닙니다. 그죠? 최저임금이란 것은 이제 노사가 합의를 해서, 어, 최저임금을 얼마로 하자라고 정하는 거기 때문에 시장에서 자유롭게 정해진 가격은 아니에요. 그래서 임금은 아닙니다. 그래서 최저임금은 정확하게 말하면, 어, 간섭에 의해서 정해지는 임금인 거죠. 그죠? 시장에서는 모릅니다. 혹시 압니까? 어, 오천이백십 원 갖고 나는 일을 못하겠다라는 사람이 있을 수 있고, 그렇죠? 그 반면에 또 나는 뭐 사천오백 원에서 할 수 있습니다라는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그렇죠? 최저임금이 있더라도. 물론 이제 최저임금을 어기면 고발이 가능합니다. 뭐 노동청이나 이런데 그보다 적게 주면 고발은 가능해요. 고발하면 이제 걸리면 이제 뭐 벌금을 물고 그러죠. 뭐 몇 년, 몇 년 이하의 징역도 살 겁니다, 아마. 그렇죠? 그러면은 최저임금이라고 하는 것이 두 가지 양면의 면이 있어요. 그렇죠? 나는 그보다 더 받고 싶다라는 사람이 있을 수 있고, 최저임금을 왜 그거밖에 안 되느냐라는 사람이 있을 수 있고, 아니다, 나는 그 밑에도 할 수 있다, 나에게 일자리를 다오, 이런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그렇죠? 그것 때문에 이제 미국에서도 공화당과 민주당이 이렇게 싸웠던 겁니다. 공화당은 최저임금을 기본적으로 반대를 해요. 왜 시장에서 뭐 노동자와 사측이 자유롭게 주고받으면 그 가격이 임금인 것이지 왜 그걸 정하느냐, 최저임금을 라는 게 공화당의 공통된 인식이에요. 그 인식의 바탕에는 뭐냐면 최저임금을 괜히 정해놓으면 오히려 실업자가 더 나올 수 있다. 즉 뭐냐면 시장에서는 임금이라고 하는 것이 한 회사에는 어느 정도 정해져 있거든요. 근데 임금이 그 위를 올라가 버리면 회사로서는 정해진 임금을 맞추기 위해서 오히려 사람 수를 줄인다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총액은 정해져 있는, 임금의 총액은 정해져 있는데 이게 올라가 버리면 줄일 수밖에 없는 거죠, 이렇게. 그렇게 맞춘다는 겁니다. 그래서 최저임금이 오히려 노동자에게 오히려 실업을 양산하고 오히려 고용을, 고용기회를 오히려 박탈하고 실질적인 소득 효과도 별로 없다는 걸 공화당은 주장해요. 반면에 민주당은 아니다. 정부가 이렇게 정해놓으면 시장에서 전반적으로 지키기 때문에 소득은 올라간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실업이 올라간다는 것은 그렇게 크지 않다. 시장이 그렇게 안 움직인다는 거예요. 그 정도 되면 다 견디기 때문에 뭐 최저임금 올렸다고 해서 뭐 실업이 는다. 이거는 괜한 기우다. 괜한 걱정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여러분 이런 생각을 해보셨어요? 만약에 이런 최저임금이 없는 자연 상태라면, 자유로운, 자유로운 시장이라면 노동시장이 이럴 겁니다. 어떤 사람은 그 임금을 제시하는 기업을 내가 안 가면 되는 거죠. 그렇죠? 뭐 오천이백십 원, 난 그거 안 하겠다. 차라리 실업 상태에 있겠다라든가, 나 정도면 뭐 육천 원, 칠천 원 정도 가겠다. 그런 사람이 있을, 있을 수 있죠. 그렇죠? 거꾸로 얘기하면. 근데 반면에 아까도 얘기 말씀드렸습니다만 오천이백십 원? 저 그 정도 안 줘도 돼요. 오천 원만 줘도 됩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가령 예를 들어서 무슨 껌종이를 만든다든가, 뭐 인형에 눈을 붙인다든가, 뭐 수박 끈을 만든다든가, 또는 뭐 비닐봉지를 만든다든가, 이런 데는 굉장히 저임금 구조거든요. 그렇죠? 산업 스펙트럼이 하이 높은 고임금에서부터 저임금까지 다 있는 거거든요. 어느 나라든. 어느 나라든 말이죠. 여기에 다 들어가죠. 시장에 따라서. 그러니까 자유로운 시장이라는 건 뭐냐면, 네가 이 임금밖에 안 줘? 그럼 나 나가 다른 데 구해. 이것도 자유고, 나는 그 임금 안 줘도 됩니다. 밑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라는 것도 자유인 거죠. 그죠? 근데 최저임금은 어떤 선을 정부가 딱, 정부와 노사간이 딱 그었기 때문에 그 이하에 있는 사람들이 취업할 기회를 오히려 잃어버릴 수가 있어요. 그렇잖아요. 그렇죠? 사업주들은 겁이 나니까 오천이백십 원을 줘야 되는데 그 밑에 있는 시장도 있잖아요. 그렇죠? 오천 원 받겠다, 사천오백 원 받겠다. 근데 왜 나를 고용 안 하냐 이런 사람도 많거든요. 실질적으로는. 그래서 일을 하고 싶은데 나한테는 임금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라는 사람도 있, 있잖아요. 뭐 구십만 원만 줘도 된다, 백만 원만 줘도 된다. 이런 사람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런 사람들은 취업할 기회를, 노동할 기회를 잃어버리게 되는 거죠. 그렇죠? 최저임금이. 그러니까 최저임금은 어떻게 보면 노동자의 권리를 보장하면서도 어떻게 보면 그게 아닐 수도 있어요. 다시 한번 말하면 시장이 자유로우면 내가 맞지 않는 시장은 거부할 수도 있고 또 내가 그 밑에 들어갈 수 있는 자유도 있는 거죠. 그렇죠? 근데 최저임금은 그러한 자율적인 기능, 시장의 자율. 그 회사가 나를 필요로 하지만 내가 그 윗단계로 올라갈 수 있는 자유 또 있어야 하지만 또 그 밑에 갈 수 있는 자유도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내가 잡을 얻을 기회를 만, 만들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최저임금에 대한 기본적인 질문을 받으면 최저임금을 어떻게 생각하느냐, 최저임금이 올라가면 어떤 현상이 발생하겠느냐, 또는 최저임금이 안 정해지면 어떤 현상이 발생할 수 있느냐, 이 두 가지 질문이 나올 수 있습니다. 대학에서는. 그럴 때 최저임금이 없을 경우 생기면은 오히려 실업률이 늘 수도 있고요. 또는 밑에서 저임금 더보다 더 낮은 가격에 노동하려고 하는 의사가 있는 사람들을 취업 기회를 방해할 수도 있는 거고, 있는 거죠. 그렇죠? 그 다음에 음, 저임금 노동자를 보호한다는 뜻이 오히려 반대로 작용할 수도 있다. 예를 들면 옛날에 어, 비정규직 이 년을 고용하게 되면 그 다음에 어, 정규직으로 돌려줘야 된다, 정규직화 해줘야 된다는 법률이 만들어졌었어요. 그 법률의 원천 뜻은 그런 불규칙한 비정규직의 그 노동 상황을 정규직화함으로써 안정되게 해준다라는 생각이 있었거든요. 좋은 뜻이죠. 근데 그 시장에서 어떻게 반응했냐면 비정규직 이 년 쓰면 정규직 간다 그러니까 비정규직을 일 년 십일 개월, 예를 들자면 십일 개월 이렇게만 쓰는 거예요. 정규직화 안 하려고. 그러니까 시장 상황하고 뜻이 안 맞는 겁니다. 그렇죠? 시장은 이렇게 움직여요. 실질적으로. 시장이 자유로우니까요. 그렇다고 무조건 뭐 막 하라고 할 수가 없잖아요. 이 년 안 되게끔만 만들면 되는 거죠. 시장은. 그렇죠? 왜냐하면 정규직으로 가면 임금이 워낙 늘어나기 때문에 말이죠. 고용 요, 유연성이 없어요. 그러니까 계속 정규직화가 정규직이 늘어나기만 하는 거예요. 그럼 기업으로서는 계속 부담이 늘어나면서 이윤이 줄어들고 급기야 적자로 이어지겠죠. 그렇죠? 그렇죠? 구조조정도 힘들고. 그러니까 일 년 십일 개월 뭐 이십 일만 하고 그래서 안 옮기는 거예요. 이 년으로. 이 년까지 안 넘기는 겁니다. 일부러. 시장은 이렇게 정부의 뜻과, 뜻과는 달리 반대로 움직이는 경향이 있어요. 물론 시장이 나쁘다고 하면 할 말이 없겠지만 시장은 그런 거예요. 그래서 최저임금을 얘기하실 때 만약에 최저임금이 되면 어떤 장점과 단점이 있느냐라고 물었거나 아니면 최저임금이 뭐냐고 물을 때 장점, 단점을 이렇게 나눠서 얘기하시면 최저임금에 대해서는 거의 다 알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최저임금은 어, 자유시장, 자유노동시장에서 임금을 왜곡시키는 경향이 있고 또 뜻과는 달리 오히려 어, 고용기회를 잃어버리게 할 수도 있고 실업을 양산할 수도 있다. 오히려 저임금 구조에서는 층에서는 그런 게 발생할 수도 있다. 하지만 기본 뜻은 어, 뭐 소득 균형을 좀 올리고 소득을 좀 올리고 그래서 좀 전반적으로 잘 살게 하는 뜻은 있다라고 얘기하시면 고등학교 수준에서는 어, 전반적으로 다 얘기하신 것이 예, 될 것입니다. 네, 오늘은 오분경제 최저임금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